반갑습니다. 옥마티비의 옥형입니다. 여러분, 이제 봄입니다. 연애가 제철인 계절이죠. 그래서 준비한 장난감 미미월드 미미의 남자친구 준입니다. 하, 인형도 여자친구가 있는데 행복하냐? 박스를 열면 인형과 인형을 세울 수 있는 스탠드, 그리고 헤드셋과 엠피쓰리가 들어있습니다. 어, 이게 뭐 엄마가 핸드폰을 사주진 않았나봐요. 어, 그리고 보시면은 미미한테 주려던 편지도 들어있습니다. 음, 편지에 뭐라고 써있냐면은 미미야 헤어지자. 인형을 보시면 이렇게 모자가 벗겨졌다 씌워졌다 합니다. 근데 이렇게 모자를 벗겨서 머리를 보면은 이 친구 좀 탈모가 있어요. 열일곱 살인데 마음 아프게. 힘내고 친구야. 음. 옷도 벗겨지는 것 같은데 뭐 굳이 벗기지 않겠습니다. 어, 옷은 그 슈프림 짝퉁을 입고 있어요. 옷에 슈퍼맨이라고 써있습니다. 슈퍼맨. 어, 짝퉁을 입고 다녀 이 친구는. 다리는 길쭉하고 매끈하게 뻗은 게 제 다리랑 비슷하네요.
이게 무슨 소리?
하, 내가 이 따뜻한 봄에 남고생 인형 리뷰를 왜 하고 있냐. 짜증나게. 야, 너는 하라는 공부나 안 하고 여자친구나 사귀고, 어? 이렇게 머리 염색이나 하고, 어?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? 아주 기본이 안 돼 있어. 나 때는 이런 거 생각도 못했어. 생각도. 어? 내 양아치야 뭐야? 니가 깡패야? 야, 내가 너 여자친구 있다고 이러는 거 같아? 아니야. 학생으로서 기본은 하는 거야, 기본은. 넌 지금 기본이 안 돼 있잖아. 어? 형 밥 먹고 올 테니까 엎드려 있어. 알았어?
어?
정말 감사합니다. 덕분에 편히 쉴 수 있겠네요. 사랑해요.
ええ。
내 목소리가 어때서요?
옥마 티비 To be continue.